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하 3장 말씀을 가지고 승리 아닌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봅니다. 먼저 13절로 14절 말씀인데 14절을 봅니다. 내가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엘리사는 자신을 찾아온 여호람 왕을 향해서 냉정하게 무슨 일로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이세벨의 선지자들에게나 가봐라는 거예요. 그러자 여호람은 자신의 잘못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압의 손에 붙이시려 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제서야 엘리사는 유다왕 여호사밧을 생각해서 내가 하나님께 묻겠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만일 여호사밧이 아니었다면 여호람을 향하지도 보지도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것은 올바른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평소 겸비하여 하나님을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했던 그런 왕이었기에 엘리사 선지자는 여호사밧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역대하 17장 3절로 9절에 산당과 우상을 제거하고 선지자들과 레위인들을 세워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선행을 행했는데 이 일을 주께서 기억하고 계시기에 자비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라. 본문을 통해서 평소에 하나님을 섬기고 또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내가 행한 선한 일과 봉사를 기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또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은 여호람처럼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3절로 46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면서 양은 그 오른편에 그리고 염소는 왼편에 가르신다고 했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너희가 나에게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에 물을 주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오른편에 있는 자들이 우리가 언제 주님을 섬겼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긍휼을 베풀면 언젠가 그 긍휼이 자신에게 되돌아오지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제가 깨닫게 된 게 있었습니다. 과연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고 이웃을 위해 무엇을 베풀었는지를 스스로에게 묻게 되더라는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하나님께서 제가 행한 작은 헌신들 또 봉사들을 기억하셔서 넘치는 그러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저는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그 작은 봉사와 헌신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넘치게 채워주셨기 때문이에요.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은 진리 중에 진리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처럼 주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그러한 일을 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난 어떤가 돌아보고 섬김과 봉사의 중요성을 우리 가슴에 새겨 최선을 다해 주님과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선한 영향력을 끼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선한 영향력을 끼쳐라. 자, 여호사밧으로 인해서 여호람 왕과 에돔 왕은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하고 큰 축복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선한 영향력을 가진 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복을 끼치는 것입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 거부가 됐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의 영향력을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갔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요셉의 형들 역시 요셉으로 인해서 기근을 면할 수 있었죠. 과연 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인지 아니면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인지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만일 내가 의인이라면 나로 인해서 나와 함께하는 자들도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지만 반대로 내가 악인이라면 나로 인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역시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다른 방법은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켜 행해야 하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묵상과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다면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이런 나뿐만 아니라 주변에까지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은 15절로 20절인데 16절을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자, 엘리사가 거문고를 타기 시작하자 주의 권능이 임하여 그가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로 17절, 주께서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될 것이니 개천을 많이 파라는 거예요.
비록 바람이 부는 것도 보지 못하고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하더라도 이 계곡에 물이 가득 차서 가축과 짐승들이 그 물을 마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18절 하나님께서 모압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들은 모압의 견고한 성읍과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좋은 모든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밭을 헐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압 정벌의 성공까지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이 제물을 드릴 때에 그 땅에 물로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첫째로 먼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먼저 순종하라. 자, 기적을 보기 전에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였습니까? 먼저 순종하는 거였어요. 무슨 말에 순종하나요? 엘리사 선지자는 그들에게 개천을 많이 파라 그랬다고요. 사실 바람도 불지 않고 비도 내리지 않는 그런 쨍쨍한 날씨에 무슨 비가 와서 그 계곡에 물이 가득하겠습니까? 자, 사실 이 말씀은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순종하여 개천을 팠을 때 골짜기에 물이 가득 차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기적은 순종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그들은 메마른 요단강을 건넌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차게 흐르는 요단 강물을 건너라고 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은 순종해서 제사장들이 순종해서 발을 요단 강물에 담갔을 때 요단 강물이 멈춰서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민수기서 21장에는 광야에서 뱀에 물린 자들이 치유되는 그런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놋뱀을 만들어서 그걸 쳐다보면 낫는다고 했어요. 자, 뱀에 물려서 죽어가는데 그걸 쳐다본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그 놋뱀을 순종하여 쳐다본 자들만 치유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순종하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과연 이런 상황에서 개천을 파라고 했을 때 나는 순종해서 개천을 팔 수 있는 사람인가?
참 이해되지 않는 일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오늘 난 어떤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무지라 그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단순하게 또 무식하게 지속하라는 것입니다. 순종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인 거죠. 많은 생각이 많으면 절대 순종할 수 없고, 그러면 결국 아무것도 아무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오늘 내가 무조건 순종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살펴보고 무조건 순종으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교만한 자는 반드시 심판받는 사실을 알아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교만한 자는 심판받는 사실을 알라. 자, 여기 하나님은 모압을 세 왕들의 손에 넘기심으로 그들이 모압의 모든 견고한 성읍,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밭을 헐게 될 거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사야서 16장의 이사야 선지자는 이 전쟁이 모압의 극심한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합군의 모압 정벌은 단순하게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에게 모압이 조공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이 모압의 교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 계획에 따라 일어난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거예요. 교만하면 어리석은 자가 될 뿐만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 되고 결국 모든 것을 빼앗겨 불행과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날 어떤가 살펴보고 왕이면서도 일평생 목동의 마음을 잃지 않았던 다윗처럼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1절로 27절인데 24절을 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랬습니다. 모압은 연합군들이 올라온다는 소식을 듣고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모든 인원을 동원했습니다. 갑옷 입을 만한 자라고 하는 말은 아주 어린 그런 청소년들까지 다 이 전쟁에 동원했다는 말이에요. 다음날 아침 그들은 멀리 보이는 연합군의 진에 핏물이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강물에 비친 햇빛을 피로 착각한 거죠. 왜 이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극한 가뭄으로 인해서 이들은 그 계곡에 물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성급한 결론을 내립니다. 연합군들이 서로 싸우다 죽었기에 자신들은 가서 노략질만 하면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막상 그들이 이스라엘진에 도착하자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연합군에 의해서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 전쟁은 엘리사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위기가 기회임을 알라. 여호람과 여호사밧 왕은 물이 부족해서 고통받았어요. 그러나 모압과의 전쟁에서 그들은 바로 이 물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이유가 여기 있어요. 위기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려움과 고통으로 끝이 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이 위기가 축복의 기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우리는 불평과 원망의 그런 말이 나오기 쉬운데요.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이 나쁜 것, 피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그 위기라고 생각했던 것이 나에게 큰 축복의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를 위대하게 만든 것은 간질병과 또 사형수의 고통이었습니다. 생텍쥐페리를 위대하게 만든 것도 그를 일생 동안 대기 발령자로 살아가게 한 평가절하의 고통이었어요. 베토벤을 위대하게 만든 것도 끊임없는 여인들과의 시련과 청신경 마비라고 하는 음악가 최대의 고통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나는 어떤가 스스로 돌아보고 어떤 위기에 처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바꾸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 이웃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먼저 순종함으로 기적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